모르게 엉켜버린 시간들.
입니다. 오늘은 너에 관한 기억 한번 쉬운 버전으로 레슨을 하려고 합니다. 자, 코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원곡에 맞춰 치시려면 카포를 1번 fret에 끼시고요. 그 다음에 코드가 D 코드 2번 줄, 3번 줄, 2번 fret, 3번 줄, 1번 줄, 그 다음에 3번 fret, 2번 줄입니다. 그리고 F# 마이너 요거 3개를 잡으시고 2번 fret, 4번 줄, 3번 줄, 2번 줄입니다. 그 다음에 이 손으로 2번 fret을 잡아주십니다. 그리고 요거는 mute. 그래서 동영상에서 이렇게 쳤는데요. 발을 두 번째 fret에 발을 잡아주시고 5번 fret에 5번, 4번 줄입니다. 네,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잡으셔도 무관합니다. 그 다음에 G 코드, 자, 2번 fret, 3번 fret에 6번, 3번 fret에 1번입니다. 그리고 B-7도 동일하게 이렇게 잡았었는데요. B- 발을 대주기, 두 번째 fret 발을 대주시고, 그 다음에 요게 안 되신 분은 똑같이 F# 마이너 7 폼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까지 옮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 마이너, A7은 자, 요거 4번 줄, 2번 fret, 요거는 비시고요. 이 두 개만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2번 fret에 2번 줄, 4번 줄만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법은 흔히 알고 있는 우리가 아르페지오 주법인데요. 근음을 쳐주시고요. 3, 1, 3, 1, 3, 2, 3. 근음 3, 1, 3, 1, 3, 2, 3. 근음 3, 1, 3, 1, 3, 2, 3. F sharp, 근음이 F 샵이니까 6번 줄을 주시고, 자, 여기에서는 근음 쳐주시고 4, 3, 4, 2, 4, 3, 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근음 6번 줄 4, 3, 4, 2, 4, 3, 4. 다시 G는 똑같이 근음 쳐주시고 6번 줄, 자, B-7은 7번째. 포인트는요, 이게 코드가 하이 코드 안 되시는 분들은 원래 3 1 3 1 3 2 3 해야 되는데 근음을 올려와서 근음 6번 줄 쳐주시고 4, 3, 4, 2, 4, 3, 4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쉽게 쳐주시면 되거든요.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걸로 해드리겠습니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이렇게 됩니다. Verse 부분은 이렇게 되고요. 브릿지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브릿지 부분 코드 G 코드, 그다음에 B-7 코드, E 마이너, D. 맨 처음에는요, 이렇게 자꾸 생각난다, 그다음에 자꾸 보고 싶다, 그 다음에 브릿지 부분에서 뒤에 따라 놓은 거 그거로 하루 한 뼘 한 뼘 자라나는 내 마음에 숨이 막혀 너의 향기 너의 숨결에 다가와. 자, 코드는 G, F sharp minor, G, A7, 다시 D, F sharp minor, E minor, G7, A7입니다. A7. 주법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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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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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down, up, down. 코러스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러스 부분은 똑같이 곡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주법 배웠던 것처럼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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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down, up, down. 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시간들. 자, 코드 살펴보겠습니다. 코드 D, E minor, D, G, F sharp minor 7, E minor, B minor 7, E minor, G, E7. 자, 악보는 블로그에 기재되어 있으니까요. 블로그에서 검색하시면 똑같이 강의와 똑같은 악보를 얻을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상입니다.